아니하였느냐 하시니 돌을 옮겨 놓으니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이르시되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시는 것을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시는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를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하려 함이니이다. 이 말씀을 하시고 큰 소리로 나사로야 나오라 부르니 죽은 자가 수족을 베로 동인 채로 나오는데 그 얼굴은 수건에 싸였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풀어놓아 다니게 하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 읽습니다. 서론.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예수님은 머리 둘 곳이 없을 때 편히 쉬면서 기도할 수 있는 집이 나사로의 집. 왜 예수님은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지체하여 죽고 난 후에 갔을까? 우리는 먼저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아야 한다. 영세전에 계신 분, 성육신하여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분, 그 증거로 부활하여 권세 있는 이름을 주셨다. 지금 성령으로 세계복음화 재림주로 오실 때에 칭찬 상급 면류관. 아멘. 하나님은 오늘도 믿는 자의 하나님이십니다. 히브리서 11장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다 믿음으로 하나님 만나고 믿음으로 기도 응답받고 믿음으로 성전에 충성하고 헌신하고 믿음으로 전부 다 성공자가 되었습니다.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인간의 계산으로는 답이 안 나오잖아요. 빈들에 남자만 5,000명이 모였는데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 가지고 답이 나옵니까? 인간의 계산으로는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믿음으로 주님의 손에 올려드렸더니 이게 웬일입니까? 주님이 축사하시고 떼어주는 데 또 있고 떼어주는 데 또 있고 5,000명이 먹고도 12강주리를 거두게 되었어요. 우리는 뭐든지 믿음의 눈으로 보고 믿음의 눈으로 계산하고, 인간의 눈으로 계산하면 답이 안 나오지만 믿음의 눈으로 계산하면 하나님은 홍해도 가르시고 여리고도 무너뜨리시고 죽은 나사로도 살아나는 거예요. 이건 믿음으로만 가능한 것이지 인간의 노력이나 열심이나 인간의 계산으로는 절대로 답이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믿는 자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이 믿음으로 모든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지를 우리가 안다 그랬습니다. 믿음으로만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그런데 이 믿음이 뭐냐? 이 믿음은 기도로 나타나는 겁니다. 이 믿음은 기도로 역사하는 것입니다. 진짜 믿는다면은 계속 기도가 되어지는 것이죠. 믿는다 그러면서 기도가 안 된다. 그걸 안 믿는 거예요. 믿음을 중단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 기도가 회복되어야 된다는 거. 믿고 있느냐 그러면 기도가 되어지고 있는 것이다. 그래서 마가복음 9장 23절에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셨고 똑같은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어찌하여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믿음과 기도는 이꼴입니다. 믿음의 분량이 기도의 분량이란 말이에요. 기도가 쌓이면 믿음이 쌓이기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 기도가 뭔지를 알아야 되겠습니다. 왜 예수님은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에 지체하여 죽고 난 다음에 오셨을까요? 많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왜 나사로의 집에 그런 기적이 일어났을까요? 예수님이 머리 둘 곳이 없을 때에 편히 쉬면서 기도할 수 있고 말씀 운동할 수 있는 집이 바로 나사로의 집이었습니다. 그 집에 하나님이 큰 증거를 주셔서 그 지역과 민족과 세계복음화하기 위한, 그래서 이 나사로 까닭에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를 믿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한 것이, 예수님만 죽이려고 한 것이 아니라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계획을 세웠다 그랬습니다. 이 사단 마귀는 이렇게 방해를 하는 거예요. 왜 예수님은 나사로가 병들었을 때 안 오시고 돌아가시고 난 뒤에 왔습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의 머릿속에 각인시키기 위해서 예수님은 죽고 난 이후에 나사로의 무덤 앞에 오셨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안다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호세아 4장 6절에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서 망하는도다. 내 백성이 지식을 버렸으므로 나도 너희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랬습니다. 무슨 말씀입니다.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기 때문에 왕도 하나님의 말씀을 버렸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누구신지를 똑바로 알아야 되기 때문에 말씀을 놓치면 하나님 놓치는 거예요. 말씀 붙잡으면 하나님 붙잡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구절들을 우리는 찾아보고 확인하고 묵상하고 암송하고 이런 것이 참 필요합니다. 빌립보 3장 7절 8절에 사도 바울이 내 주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여 전에 가졌던 것은 다 배설물이다. 나는 이제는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간다. 그 이름 앞에 만물이 복종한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깨닫기 전에는 그는 핍박자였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가두고 때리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그런 그가 예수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게 된 거죠. 아, 예수님은 영세전에 계신 분이구나. 로마서 16장 25절 27절을 바울이 기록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바울이 아, 이분은 영세전에 계신 성삼위 하나님이시구나. 그런데 이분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성육신하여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주신 분이구나. 다 이루었단 말이 그 말이구나. 우리 과거 문제 해결되고 현재 문제 해결되고 미래 문제까지 주님이 다 해결했구나. 기도는 뭡니까? 다 이루어 놓은 것을 찾아 누리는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기도는 최고의 누림이고 최고의 행복이고 최고의 특권을 누리는 시간이고 최고의 권세를 누리는 시간이고, 이 기도야말로 천국 열쇠를 사용하는 시간입니다. 얼마나 귀중한 시간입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이 주님이 다 이루어 놓은 것을 하나도 못 누리고 하면은 이거야말로 큰 불신앙이죠. 이거 못 누리고 하면은 주님이 다 이루어 놨다 했는데 못 누리고 하면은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탕자가 돌아왔을 때의 아버지는 최고의 것으로 누리게 했습니다. 좋은 옷을 입히고 새 신을 신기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서 잔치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큰아들은 아버지 집에 있으면서도 염소 새끼 한 마리도 못 먹었다 그랬어요. 아버지 집에 있으면서도 못 누린 거죠. 그때 아버지가 말씀했습니다. 얘야, 내 것이 다 너 것이 아니냐. 내 것이 다 너의 것이란다. 다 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거란다. 누려. 이 말이거든요. 최고로 누려. 하나님은 우리 자녀된 우리가 최고로 누리며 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뤄놨기 때문에, 과거 문제 다 끝냈기 때문에 누려. 과거에 묶이지 말고 과거를 발판 삼고 새로운 시작을 해. 그리스도 안에 다 주셨기 때문에 최고로 누려. 어디 주셨나요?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 모든 지식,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이름으로 찾아 누리는 거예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찾아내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미래 문제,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할 때 우리의 미래 문제는 싹 다 예비된 거예요. 준비된 거예요. 그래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믿으라고 말했습니다. 그 증거로 주님은 부활하셔서 권세 있는 그 이름을 주셨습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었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제자 삼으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예수 이름에 담아 주신 거예요. 내 이름으로 내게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그 이름을 천국 열쇠라고 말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9절 천국 열쇠를 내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니 매면 하늘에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니 풀면 하늘에도 풀리리라. 무엇이든지 묶을 수도 있고 묶인 것을 풀어낼 수도 있고. 묶는 것은 뭡니까? 사탄 마귀 흑암 세력을 결박시키는 거예요. 풀어내는 것은 뭐예요? 사탄 마귀가 묶어놓은 거 많아요. 경제를 묶어버리잖아요. 건강을 묶어버리잖아요. 인간관계를 묶어버리잖아요. 이 묶어놓은 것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는 풀어내서 찾아 누리는 거예요.
그러므로 천국 열쇠를 우리는 이미 다 받은 거예요. 이거 누리기만 하면 되는데 이거 누리지 못하고 있으면 얼마나 억울한 일이에요. 다 받아놓고도 못 누린다? 그것까지 억울한 일이 없죠. 마가복음 16장 15절 20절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어올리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사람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했다. 우리가요, 예수 이름 권세 어마어마한 이름이에요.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진 이름이요, 영세전에 계신 이름이요, 구약의 여호와로 나타났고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고 그 증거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어. 지금 성령으로 우리 안에 우리와 함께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 일은 전부 다 주님이 기록을 한다는 거예요. 생명책에 기록을 하고, 책이 두 개 있잖아요. 생명책과 상급책이 있는 거예요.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다 구원을 받고, 상급책에 기록된 자는 다 칭찬받고 상급받고 면류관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한 일은 전부 다 거룩한 일이에요. 디모데전서 4장 4절 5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거룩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냉수 한 그릇 대접하는 것도 이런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상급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 거룩한 것이기 때문에 단 한마디 땅에 떨어지지 않고 응답되는 거예요. 저는 그걸 믿기 때문에 기도를 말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 하나님은 기도를 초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기도를 통해서 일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치유하시고, 기도를 통해서 응답하시고, 기도를 초월하지 않아요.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다. 기도를 초월하지 않는다. 기도만큼 일하고 기도대로 일하고 기도로 역사하신다. 왜냐? 기도의 분량이 믿음의 분량이기 때문에 그 분량만큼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분량만큼 응답하시고 분량대로 역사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도가 쌓이면 기적이 일어나는 거예요. 한나가 기도가 쌓일 때 사무엘의 응답이 나타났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40년 동안 기도가 쌓일 때에 출애굽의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브라함이 25년 동안 기도가 쌓일 때에 여호와 이레의 응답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루아침에 된 사람 누가 있습니까? 다 기도가 쌓였어요. 아브라함 25년, 이삭 20년, 야곱도 21년, 요셉도 17세에 팔려갔는데 그가 30세에 돼서 총리가 되고 전 세계 복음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마가다락방에 모인 제자들이 40일 집중하지요. 열흘 집중하지요. 그 집중한 기도를 통해서 마가다락방에 불같은 성령, 바람 같은 성령으로 응답을 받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오늘부터 우리 집중하는 거예요. 3년 동안 집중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한번 보시라니까요. 우리가 집중하는 시간에 하나님은 하늘 군대를 동원합니다. 집중하는 시간에 성령으로 역사하십니다. 집중하는 시간에 불말 불병거를 파송하십니다. 집중하는 시간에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데 전도 선교의 문이 열리고 말씀이 성취되고 뭐 응답 안 받으려고 해도 오게 되어 있는 거예요. 안 하려고 해도 되리라 되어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주님이 세계복음화 때문에 지구를 돌리고 계십니다. 세계복음화 때문에 만인과 만사와 만물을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지금 하늘 땅 바다 열방을 진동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의 문이 열리고 선교의 문이 열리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겁니다. 오늘부터 시작하는 우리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신학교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왜냐? 하나님이 이 신학교를 통해서 전도 제자를 일으키고 러시아 살릴 예수님의 절대 제자를 일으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러시아가 전쟁 중에 있습니다. 이 전쟁을 하나님은 멈출 수도 있고 뭐 푸틴을 불러갈 수도 있는데 아직도 하나님이 이 전쟁을 통해서 하시고자 하는 일이 있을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찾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전쟁이 계속 일어날 때에 그 전쟁을 멈추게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사무엘이 기도하니까 이스라엘이 외침이 없었다 그랬지 않습니까? 기도하라는 사인이에요. 기도하라는 거예요. 엘리사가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불말 불병거를 동원해가지고 싸우지 않고 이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 러시아 신학교, 블라디보스토크 신학교를 통해서 러시아가 흑암이 무너지고 전쟁이 멈춰지고 세계복음화가 이루어지도록 우리가 이번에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왜 하나님이 이 시점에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신학교에 강의를 하게 할까요? 러시아를 놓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 전 성도들은 이번에 집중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면 응답 안 받으려고 해도 응답이 받게 돼 있고, 뭐 치유 안 받으려고 해도 치유받게 돼 있고, 나도 모르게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재림주로 다시 오실 주님 앞에 칭찬받고 상급받고 면류관의 주인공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